아, 오늘 또 이렇게 설치하러 왔습니다. 상인이 얼굴 나와도 돼? 아니야? 날 나와도 돼?
상이 연예인이거든요. 많이 나오고
<laughs> 제가 또 이 공구 가방까지도 샀습니다. 이거 첫 계십니다, 이거. <laughs> 첫 계십니다. 쓸 겁니다.
와, 진짜 멋있어.
오, 그래도 이 줄이나 이런 것도 유니크하네요.
진짜 멋있는 것 같아.
그지. 너무 멋있다.
아, 진짜.
상인 옆에 서봐, 저기 가서.
아, 이거 진짜, 진짜 유니크하다. 와, 예. 뭔가 미술관 같기도 하고, 집이.
갤러리 같아.
예, 갤러리 같고, 뭔가 너무, 뭐 화사해지네요.
이게 황금이잖아.
집 분위기가.
진짜 집 인테리어 갑자기 좋아지네요.
아, 원래도 좋았지만, 어우, 또, 사실 그림보다 좋은 인테리어는 많지 않거든요.
맞아요.
예. 그리고 이제 원하고, 야, 저희 첫 번째 컬렉터.
어우, 인테리어 너무 좋아.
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제가 열심히 해서 쫙쫙 이제 그 가치를 올리겠습니다.
아, 작가 더 많이, 작품 많이 내주세요. 이런 거 진짜 다 같이 나눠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.
네, 이제. 아.
진짜 이쁘다.
약간,
이 초콜릿의 의미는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사람의 차별을 안 하려고 노력하지만은 사람을 대하면은 나랑 맞는 사람, 성격 좋은 사람, 아니면 열심히 산 사람과 아닌 사람 이렇게 구분이 어느 정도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의 지위로 사람을 평가하고 어떤 사람은 뭐 돈으로 평가를 하겠지만 저는 건강으로 평가해요.
음,
음,
그래서 옛날에 어떤 이제 부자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아우, 나 분당에 집이 몇 채나 있다 막 근데 저 별로 안 부러운 거예요. 그러니까 안 부러워하니까 그분이 약간 의아하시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분한테 말씀드린 게 저는 저보다 더 건강한 사람만 부러워요.
음, 음,
말씀드리니까 그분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
음.
그분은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었거든요.
네,
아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. 그래서 이게 황금이, 초록이, 빨강이.
음, 어,
아, 변색깔로.
그래서 인간의 계급도를, 예,
별 생각, 음,
아,
제가 사람을 이렇게 평가하는 그 기준을.
아,
그래서 저는 재벌이 안 부럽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재벌도 이 노란색 변은 못 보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전 재벌이 안 부러운 거예요.
음,
예, 이 상쾌한, 이 자기 속 편한 거보다 더 행복한 게 어디 있어요.
음,
예전에 어떤 분 이제 암 환자분이 글을 쓰신 게 있는데 그분이 글을 썼더라고요. 무슨 돈이고 지위고 다 필요 없다. 건강이 최고다.
어, 어.
아, 진짜 무의미하더라. 예, 당장 이제 다음 달에 죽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의사도 얘기하고.
음,
그래서 저는 건강하게 이렇게 황금이를 많이 보는, 예, 우리 인생이 최소한 100살 때까지는 건강하게 살아야지 여한이 없을 것 같아요.
네.
예, 최소한 100살까지는. 예. 마음에 드십니까? 이 벽에 걸려있는 이 그림?
아, 진짜 너무 예뻐요.
아, 너무 예뻐요.
아, 진짜요?
네.
상인아 어떻게 마음에 들어?
네! 이거 보니까 당연히 완생해야겠지.
아, 다행이다.
왜 또 승진 표정을 지어?
<laughs> 완생이라도
<laughs>
<laughs>
꼭
하루에 한 끼만, 하루에 한 끼만. 그래서 저런 색 변 보면은 얼마나 컨디션이 좋은데. 우리 원장님도 이렇게 일본 가서 이렇게 안 좋은 음식 계속 먹으니까 불편한 걸 좀 느끼시고 지금 약간 감기도 약간 걸리시고 그랬잖아요.
배가 너무 아파.
그때 이제 이 그림을 보면서 아, 역시 정답은 자연이구나.
와,
예, 그거를 느껴주셔서 그래, 괜히 뭐 오늘 외식보다 그냥 그 과일 먹자 하면서 이렇게 반생 정화해 주시면은 제가 그림 그리는 이유가 이제 뭐 완성이 되는 거죠.
와.
집도 조명들을 너무 예쁘게 하셨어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그림이 너무 잘 어울려. 이렇게 어우, 조명도 옆에 있고. 와.